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나의 자리에서 나의 있는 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우리의 삶의 최종 목적, 최후의 목적이 되게 하시고 항상 그것을 위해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만남으로 평안을 얻게 하시고 하나님을 만남으로 기뻐하게 하시며 하나님을 만남으로 형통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들이 날마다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하지만 나약하고 부족하고 연약한 이들이기에 넘어지기도 흔들리기도 하는 우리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그때마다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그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굳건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여러 많은 모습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땅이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회복되어져야 될 많은 일들이 있으며 또 그 가운데에서도 온전히 다시 한번 다시 세워져야 할 많은 것들이 있는 것을 고백합니다. 코로나가 잠잠해져 가지만 그럼에도 많은 이들이 아직 힘들어한 가운데 있으며 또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는 것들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모든 것들이 온전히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경제가 회복되게 하시고 나라의 여러 많은 어려운 일들이 해결되어짐으로 나라가 안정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바라옵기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자녀들이 온전한 믿음의 회복, 예배의 회복, 삶의 회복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흔들렸던 마음을 다시 잡을 수 있도록, 붙잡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회복되어지는 마음으로 하나님 온전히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진정한 기쁨과 평안인 줄 알고 항상 하나님 앞으로 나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능히 이 세상을 이겨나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이러한 이들을 위해 힘쓰고 애쓰는 여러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하나님, 세계 곳곳에서 또 이 나라 이 땅에서 또 각자 있는 자리에서 힘쓰고 애쓸 때마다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셔서 능히 그 모든 일들을 다 감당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음 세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은혜이며 축복이지만 해가 갈수록 또 시간이 지날수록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자녀들, 다음 세대들이 줄어들고 있는 것을 바라봅니다.
그러한 모습 속에 우리가 그 모습을 바라보며 안타까움으로 애통함으로 그것을 바라보게 하시고 다음 세대들을 위해 더욱더 기도하게 하시며 또한 다음 세대들 또한 세상의 삶의 목적이 있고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시고 어려서부터 믿음의 신앙으로 굳건한 믿음으로 세상을 이겨나갈 수 있는 귀한 아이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어르신들, 환우분들, 그분들의 마음을 주님 붙잡아 주시고 위로하여 주셔서 아픈 가운데 하나님 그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 치유되는 귀한 은혜를 통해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은혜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귀한 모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모든 것들 주님 앞에 내려놓고 나아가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